자, 큰 제목은 Be Nature Smart고요. 작은 제목은 Artificial Lightning, 인공적 빛이야. Misuse가 뭐야? Misuse. Mis가 잘못되냐? Wrong. 그래서 잘못된 사용, 오용이죠, 오용. 그 다음에 overuse는 뭐지? 지나치게 사용하는 거니까 남용이야, 남용. 요거는 잘못 사용하는 거, 오용. 요거는 남용이야. 자, 그러면 보자. What images come to mind? 어떤 이미지들이 마음에 오냐? 무슨 말이야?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냐? 뭐 할 때? When you think of pollution. 당신이 오염에 대해서 생각할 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냐? Pollution, 오염. Skies filled with smoke. 매연으로 가득 찬 하늘들. 이렇게 꾸며주죠. 그러면 fill이 뭐야? Fill. 채우다야, 채우다. 그러면 filling은 뭐야? 채우는, 채우고 있는이지. Filled는 채워진이지. 그러면 채우는 하늘이야? 채워진 하늘이야? 채워진이지? 채워진. 그래서 ing 안 돼. 이제 알지 이거? 플라스틱 병들 또 뒤에서 꾸며줘. 근데 이거는 왜 ing야? Float가 무슨 뜻이야? Float. 떠다니다. 그러면 떠다니는 병들이야? 떠다녀지는 병들이야? 그냥 떠다니는 병들이지. 떠다, 떠나, 말이 안 되냐? 떠가 지는이 아니지. 이제 떠다니는이죠. 떠다니는. Ed가 아니죠. 요거 좀 써봐봐. PP의 용법. PP의 용법.
네, 점점 중요하실 거예요.
이렇게 상자 그려봐. 세 줄 세 칸. 요렇게 대각선 딱 긋고. 진주야, 세로축은 용법이라고 적어. PP의 용법. 그 다음에 가로축은 자동사냐 타동사냐 이렇게 적어.
자, 요거 여기 자동사, 여기 타동사. 적었어? 잘 들어봐. PP는 용법이 두 가지가 있지. 첫 번째, be동사 PP 할 때 PP는 무슨 뜻이야? 되어진이지, 되어진. 그러면 이거 무슨 뜻이야? 되어지다지, 되어지다. 수동태. 자, 요 PP는 수동의 뜻이야. 수동의 용법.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현재 완료가 뭐지? have PP 아니야. 현재 완료. 여기서 PP는 되어진이 아니지. 여기서 PP는 완료라는 시제를 나타내는 용법이야. 완료라는 시제를 나타내. 뜻은 능동이야. 뜻은 능동이야. 이랬을 때 저거 봐. 자동사는 수동의 뜻 자체가 없죠? 그래서 요 용법으로는 못 쓰이고요. 요 용법으로만 쓰이지. 하지만 타동사는 두 용법으로 다 쓰이죠. 그래서 결론이 뭐냐? 결론. 자동사는 PP가 언제만 쓰여? 자동사는 완료형에서만 PP가 쓰입니다. 완료형에서만 PP가 쓰여. PP가 쓰임. 완료형 세 가지 뭐니? 현재 완료 have PP, 과거 완료 had PP, 미래 완료 will have PP. 요 세 개에서만 자동사는 PP가 쓰여. 요 세 개가 아니면 자동사 PP가 못 쓰여. 자, 그러면 요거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떠다니다. 뒤에 을 붙여봐. 말 돼, 안 돼? 뭐뭐를 떠다니다. 말 안 되지. 목적어 안 오지. 자동사죠? 근데 완료형 아니지, 이거. 그래서 어차피 PP는 안 돼. 이해돼? 어. 요 세 개에서만 자동사 PP가 돼요. 아, 다시 바다에서 떠다니는 플라스틱 병들, 아마도 chemicals, 화학 물질들. 또 뒤에서 꾸며줘. 요것도 해보자. 자, bury가 뭐야? 묻다죠, 묻다. 그러면 묻는 화학 물질들이야? 묻어진 화학 물질들이야? 묻어진이지. 그래서 이거는 PP가 되겠죠. 알겠지? 여기만 ing야. 어디에 묻어진? 흙에 묻어진 화학 물질들? 요런 이미지가 떠오른다 그 말이야. 오염을 생각하면. 우리는 자, 파란색 요거 숙어 외워. Be familiar with 하면은 뭐뭐에 익숙하다야. 뭐뭐에 익숙하다. 중요한 거는 전치사 with.
To 안 돼. 뭐뭐이니까 to 같지. To 안 돼요. 우리는 모두 익숙합니다. 뭐에? Environmental problems. 환경적, 이거 환경적인 문제들에 익숙합니다. Such as가 뭐야? Like죠. 뭐뭐와 같은 대기, 물, 그리고 육지 오염과 같은 환경 문제들에 익숙합니다. 하지만 there is 있습니다. 자, 이거 밑줄. 이거 is냐 are냐? 왜 is야? 주어 뭐니? 자, there be 구문은 주어가 뒤에 나오지. 그러면 뒤에 봐봐. 주어가 뭐야? 이렇게 꾸며줘. 또 다른 타입의 오염 이렇게 꾸며줘. 또 다른 타입의 오염. 그래서 꾸밈 받는 말이 주어니까 요놈이 주어가 되겠죠? pollution이 주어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단수니까 is야. are 안 돼. 다시 또 다른 종류의 오염이 있습니다. That은 무슨 사? 앞에 명사 있고 뒤에 주어 없다. 주격 관계 대명사죠. 그래서 이렇게 꾸며주고 괄호 쳐봐. 관계 대명사절이 어디까지일까? 관계 대명사절이 끝까지가 아니고 요까지야. 자, 관계 대명사 뒤에 동사는 뭐에 맞춰? 선행사에 맞추죠?
왜 니가 해?
Pollution이 단수니까 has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밑줄 has been pp. 뭐니? 현재 완료 수동이죠. 이거 해석 어떻게 해? 되어져 왔다. 되어져 왔다. 그럼 해봐. Ignore 무시하다니까. 뭐야? 무시되어져 왔던 오염이야. 누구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무시되어져 왔던 또 다른 종류의 오염이 있습니다. 오케이? <coughs> 아, 잘못 봤다. 진주야, 관계대명사 절을 끝까지 보자고. 끝까지. 끝까지. 요거 별표. Because of 별표.
알지? 그냥 because는 접속사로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지만 because of는 of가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온다. 이건 뒤에 봐. Nature 명사니까 반드시 because of야. 자, 뭐 때문에? 그것의 seemingly가 뭐야? 겉보기에. 겉보기에 harmless nature, 해가 없는 성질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무시되어져 왔던 또 다른 종류의 오염이 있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 ly 동그라미 치고 이게 뭐 꾸며줘? 화살표. 겉보기에 해가 없는 이렇게 꾸며주지. Harmless가 형용사지. 그러면 형용사 꾸며주는 건 무슨 사? 부사. 부사니까 ly로 끝나고요. 그 다음에 이건 어휘 별표. Harmless. 해가 없느냐, less가 없느냐. 자, 반대말이 뭐지? 해로운이 뭐야? Harm. 가득 찬, full. 그치? Harmful. 이거 안 돼. 그 다음 그것은 go by. 이것도 숙어 반드시 외워도 뭐뭐로 알려지다, 불려지다라는 뜻이야. 뭐뭐로 알려지다, 불려지다. 그것은 뭐라고 불려져? Light pollution. 뭐야? 빛광자 해서 광공해죠. 빛공해, 광공해 라는 이름으로 불려집니다. 진주야, it이 뭐니? It. 뭐가 광공해라는 이름으로 불려져? It이 뭐야? 이거야? 또 다른 종류의 오염. 자, 본론으로 간다. 지금 한 건 서론이고 본론으로 가. 자, 이제 본격적으로 광공해가 나오죠. 광공해는 define이 정의하던데 광공해가 정의되니까 수동태죠? be동사 pp. 일반적으로 정의되어집니다. As는 뒤에 명사 나오니까 전치사고요. As가 전치사면 로서야. 뭐로써? 아까 한 거다. 남용이나 오용이죠. Artificial, artificial, 인공적인 빛의 남용이나 오용으로서 정의되어집니다. 이거 반대말 써봐. 인공적인의 반대가 뭐야? Natural, natural. 반대야, 반대. 자연적인.
그 다음에 이것도 숙어야. 아, to put it simply야. To put it simply 하면은 그것을 간단하게 놓으면 뭘까? put이 표현하는 거야. 간단하게 표현하면 왜요? 너무나 많은 빛이 사용되죠? 수동 사용되거나 또는 자, pointed도 요 is랑 연결돼. 요 is랑 연결되는 거 번호 매겨봐. 1번, 2번이야. 어, or 세모. Or 양쪽이 모양 똑같다. 평행 구조가 되겠습니다. 포인트가 뭐니? 가리키다. 근데 빛이 가리켜지니까 수동이야. be p.p. 너무나 많은 빛이 사용되거나 위로 가리켜진다면, 가리켜질 때 어디로? 하늘로 위로 가리켜질 때 그것은 comes in contact. Contact가 뭐니? 접촉이 되겠죠?
시험 보는 거 아니죠?
봐. 자, 요거 심지어 요거 써. Contract. 이거랑 헷갈리면 안 돼. 자, contract는 계약이라는 뜻이야, 계약. 여기 얼이 있으면 계약이야, 계약. 얼이 없어. 그러면 그것은 접촉 안에 들어온다. 무슨 말이야? 접촉하게 된다. 오케이? 뭐와 접촉하게 돼? 먼지, 물, 구름들이지. In the atmosphere. Atmosphere가 뭐야? 대기, 대기. 대기 중에 먼지, 물, 구름들과 접촉하게 됩니다. 그것이 뭐야? 인공빛. 이해돼? 인공빛을 하늘로 쏘면은 그 빛이 하늘로 날아가다가 대기 중에 먼지, 물, 구름이랑 막 부딪힌다고. 알겠지? 그 빛은 bounce가 뭐야? Bounce. 튕겨져 나가다, 튕기다야, 튕기다. 튕겨져 나가다. Off는 뭐니? Off는 뭐뭐에서라는 분리의 뜻이야, 분리. 그러면 그것들에게서 튕겨나가. 그것들이 뭐지? 이거지, 이거. 대기 중에 먼지, 물, 구름들이죠. 빛이 부딪혀서 막 튕겨나가. 그리고요. 자, 빛이 흩뜨려지는 거야. Scatter는 흩뜨리다. 근데 빛이 흩뜨려지니까 수동태예요. 흩뜨려집니다. 그치? 빛이 부딪혀가지고 튕겨나가면서 막 흩어져.
하늘 전체에서. 컴마 ing 무슨 구문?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 Glow가 뭐지? 광채야, 광채. 광채를 만들면서. 자, 진주야, 분사구문 문제 두 개 나오는 거 알지? 첫 번째, 부사절로 고쳐라. 자, 접주동이야. 접속사 뭐 들어가? 면서니까 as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주어 뭐야? 주어가 light 아니야. it 단수니까. 그 다음에 시제 현재니까 그냥 create하고 주어가 단수니까 s 붙여. 그 다음에 두 번째 ing냐 pp냐 문제. 이거는 주절의 주어랑 능수동 따진다. 주절의 주어가 빛 아니야, 빛. 빛이 광채를 만들지, 만들어져 아니죠. 능동이죠. 그래서 ing. 항상 분사구문은 두 가지 문제가 나올 수 있다. 이제 마지막 단락. 몇몇 사람들은 innocently야. innocently 하면은 순진하게라는 뜻이야. Innocently 순진하게. Wonder 궁금히 여길지도 모릅니다. Wonder 궁금히 여기다고 O를 A로 고치면 뭐야? Wander 헤매다야, 헤매다, 방황하다. 이거 안 돼. What's the big deal? 뭐가 큰일이야? Deal, 일, 일. 어? 뭐가 큰일이야? 그 빛이 하늘로 가다가 막 부딪혀가지고 흩어지는 게 그게 뭐 어때서? 뭐가 큰일이야? 라고 순진하게 궁금히 여길지도 모릅니다. 그 광채는 그것을 더 쉽게 만듭니다. 그것이 뭐니? 뒤에 to부정사 나온다. 그럼 뭐야? 가목적어, 진목적어가 되겠지. 그래서 it은 뭘 가리켜? 요거 to야. 요게 그것이야. 그러면 to 뒤에 봐. 밤에 보는 것을 더 쉽게 만듭니다. 그치? 하늘이 밝아지면 밤에 더 잘 보이죠? 진짜 easier 여기도 밑줄 쳐. 이거는 문법, 어휘 둘 다 중요한데 첫 번째 문법. 자, make는 5형식 동사지. 요게 목적어, 요게 목적격 보어야. 보어는 형용사지. 그래서 형용사고요. 부사 안 돼. 부사 뭐야? More easily, more easily. 요거 안 돼.
그 다음에 어휘 중요한 거. 더 쉬우냐? 반대가 뭐니? 더 어려운. More difficult. 이거 안 돼. 문법 어휘 다 중요해. 그렇잖아, 그치? 빛이 하늘로 올라가서 밝아지면 밤에 더 보기 쉬우니까 좋은 거 아니야? 그치? 자, 뒤에 봐봐. 아, 여기 but 때문에 연결사 있으니까 이 문장이랑 앞문장 문삽이고요. 어느 누구도 반박할 수 없을 겁니다. 사실에. 그 다음 잘 봐. that절이 명사 뒤에 오면 그 명사 꾸며줘. 요렇게 꾸며줘. 자, 그런데 that 별표. that의 정체는 뭐야? Fact가 무슨 명사? 사실 눈에 안 보여? 추상명사. That 뒤에 보면 빠진 거 없어. 완전문이야. 그러면 요 that은 뭐야? 동격의 접속사인 거 알지? 그래서 관계대명사 which 일단 안 되고요. 이건 뒤에 불완전. 자, that 이하를 이 명사의 동격절이라고 하고 해석 어떻게 하니? 뭐뭐라는 명사죠? 라는. 그럼 해보자. That 이하라는 사실이야. 빛이. 자, allow는 목적격 보어로 to가 오지. 할 거 허락하니까. 그래서 allow A to B 하면 A가 B 하게 하다. 그래, 하게 하다. 이거 허락하다 하지 말고 사역동사처럼 하게 하다. A가 B 하게 하다. 그럼 봐봐. 빛은, 봐봐. 빛은 사람들이 어둠 속에서 better, 더 잘 보게 한다 라는 사실에 어느 누구도 반박할 수 없을 겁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빛이 하늘로 올라가면 하늘이 더 잘 보이는 건 사실이야. 반박 못해. 알겠지? 어. 자, better 반대 worse. 이건 더 못 보는 거죠. 안 돼. 그러나 자, 이제 나쁜 점이 나와. 나쁜 점이 뭐냐? 그러나 what they fail to realize. Fail to 밑줄 fail to. 자, fail to는 실패하다 하지 말고 뭐뭐 하지 못하다라고 해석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뜻보다 진짜 중요한 게 이 to가 부정사 to라는 거야. 부정사 to. 그래서 뒤에 동사 원형이야. 이거 ing 절대 안 돼. 전치사 아니야. 이게 중요한 거야. Ing 안 되는 거. 자, 그러면 해석해봐. 그들이 realize, 깨닫지 못하는 것은, 오케이? what은 뭐뭐 하는 것, 관계대명사. 그러면 뭐 x? 접속사 that x죠. 왜? What은 뒤에 불완전, that은 뒤에 완전인데 이거 뒤에 보면 뭐가 없어? Realize의 목적어 없지? 그래서 불완전 what이야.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중요해. 이 문장의 주어가 뭐니? 이 전체죠? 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요까지 전체가 주어입니다. 이렇게 what절이 주어면 단수 취급해, 복수 취급해, 단수 취급해. 그래서 is야. 이 문장 중요한 거 엄청 많아. 여기는 또 왜 that이야? 이거는 뒤에 문장 완전하지. 그래서 접속사 that이야. 자, 이제 해석한다, 해석. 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that 이하입니다. 가 있어. 광채가 사실상, 자, rob A of B 별표, rob A of B 뭐야? A에게서 B를 빼앗다. 전치사 of 별표. 이게 중요한 거야. 자, 봐봐. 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그 광채가, 봐봐. 그 광채가 실제로 그들에게서 뭘 빼앗아? 그들의 stars, 별들을 빼앗는다는 것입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별이 안 보이는 거야. 하늘이 밝아져가지고. 그 광채는 증가시킵니다. 밝기를. 파란 건 어휘야. 반대말 X야. 반대 뭐야? 감소시키다 decreases 안 되고요. 이거 반대 뭐야? 밝음의 반대가 뭐야? 어두움 darkness, darkness 안 되고요. 광채는 밝기를 증가시킵니다. The dark areas of the sky. 하늘의 어두운 부분의 밝기를 증가시킵니다. 이거의 반대는 뭐지? 밝은 bright가 되겠지.
그러니까 내용 잘 파악해. 어디가 밝은인지 어디가 어려운인지 어두운인지. 자, which 선행사 뭐니? 뒤에 보면 선행사는 뭐야? 앞문장 전체가 되겠습니다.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야. 이거 전체 받아. 이렇게 문장 전체가 선행사면 which만 돼요. 그리고 앞에 동그라미 쳐. 반드시 컴마 찍고요. 뭐 X? That 안 돼. That은 컴마 뒤에 못 써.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여기 별표 쳐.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는 선행사에 맞추는데 선행사가 문장 전체면 단수 취급이야. 그래서 reduces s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런데 그것은 reduce는 뭐야? 감소시키다. decrease랑 똑같지. 그래서 이렇게 반대야. 여기는 증가, 여기 감소. 근데 그것은 감소시킵니다. 별표 contrast. 자, contrast는 대조, 대비란 뜻인데 뒤에 of A against B가 오면, against B가 오면 이거 해석 어떻게 할까? Against가 뭐뭐에 대항한, 대비한이야. 그래서 B에 대비한, 아, 이거 의역하자. B에 대비한 A에, 아, B에 대항한 A의 대비인데 의역하면 그냥 A와 B의 대비야. 이렇게. 원래는 B에 대항한 A의 대비 이거죠. 그러면 해석. 어두운 하늘과 뭐의 대비야? 별. 별들과 어두운 하늘의 대비를 감소시킵니다. 알겠죠? 마지막. 마지막 때가 언제였습니까? 명주동이다. 이렇게 꾸며줘. 당신이 별을, 아, 별이래. 하늘을 봤던. 또 뒤에서 길어진 형용사 이렇게 꾸며줘. 기니까 뒤에서. 자, 명사 꾸며주니까 형용사 full. 써 fully 안 돼. 이건 부사야. 어떤 하늘? 밝은 별들로 가득 찬 하늘을 봤던 마지막 때가 언제였습니까? In the past. 과거에. 자, in the past. 명백한 과거 시간이지. 그래서 과거 시제하고만 쓰여. 자, 시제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동사. Were 밑줄. 과거지. 절대 뭐 안 돼? 현재 완료 안 돼. Have been X. 이렇게 맞춰줘. 요거랑.
과거에 약 2,500개의 별들이 were visible, visible 별표. 눈에 보이는, 눈에 보였습니다. 반대는 뭐죠? Invisible. 이거 안 돼. Invisible. 눈에 안 보이는. 뭐에 보였어? The naked human eye. Naked 하면은 벌거벗은인데 벌거벗은 인간의 눈이 뭐야? 육안이라는 말 알지? 육안. 맨눈. 육안. 육안. 육안으로 2,500개의 별들이 보였었대. 옛날에는. 지금은 하나도 안 보이죠? 왜? 빛 공해 때문에. 끝. 진주야, 시험.